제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 종로구 선거구 기호 십 번 차은정 민중민주당 후보자의 선거 유세를 시작하겠습니다. 윤석열 정부 심판을 요구하는 민심이 뜨겁습니다. 윤석열은 최근 대파 사건으로 민생 문제를 해결할 의지도 능력도 없다는 것을 여실히 드러냈습니다. 윤석열 정부는 민생 파탄 정부입니다. 최악의 무능함을 보여준 윤석열은 타도해야 마땅합니다. 윤석열은 부패한 검찰 독재 권력을 유지하려 날뛰고 있습니다. 잃어버린 민심을 돌려세울 수 없듯이 썩을 대로 썩은 윤석열 독재가 타도되는 것은 막을 수 없습니다. 독침전쟁까지 추진하며 우리의 생명과 안전을 위협하는 윤석열을 하루빨리 타도해야 합니다. 윤석열이 있는 한 반드시 전쟁은 터지며 윤석열이 있는 한 파탄난 민생은 회복될 수 없습니다. 민생 파탄, 전쟁 출동, 윤석열을 타도하는 것은 우리 모두에게 가장 시급한 일입니다. 민중민주당은 윤석열 독재 타도를 앞당기기 위하여 끝까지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민중민주당 인천시당위원장의 지지연설 듣겠습니다.
그 누구도 특권을 갖고 국민 위에 군림할 수 없으며 그것이 국민의 생명을 다루는 의사라면 더 말할 것도 없다. 당연하다고 생각되십니까? 그러나 이 말은 지난 일 일 윤석열이 의료개혁 대국민 담화 때 했던 말입니다. 한 언론은 기자들의 출입이 봉쇄된 채 브리핑룸에서 진행된 담화 낭독은 오십일 분간의 독백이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내용의 절반은 진심을 알아달라, 노고를 알아달라, 그러나 양보는 없다는 윤석열식 궤변, 자화자찬만 가득했으며 의료 공백이 심각함에도 정부의 대책에 대한 아무런 언급도 사과도 없었습니다. 혹시나 했지만 마찬가지로 역시나였습니다. 윤석열은 여전히 각계각층 누구의 말도 듣지 않고 있었습니다. 자신의 귀는 틀어막고 자화자찬의 말만 늘어놓았습니다. 의견도 비판도 듣지 않으니 독단적이고 일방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어떤 민심에도 전혀 귀 기울이지 않고 있음이 확인됐을 뿐입니다.
윤석열 직무대, 직무수행에 대한 부정평가는 집권 후 내내 육십 퍼센트를 기준으로 오르락 내리락하고 있습니다. 당연하지 않습니까? 이미 윤석열은 드러난 부패 비리만으로도 탄핵감이며 수사 대상감입니다. 또한 문제에 대한 대책도 없고 사회 발전을 위한 정책도 제시하지 못하는 무능과 민중을 기만하는 교활함을 이미 노동자 민중은 꿰뚫어보고 있은 지 오래입니다. 민생을 살리겠다면서 실제로는 법인세 인하, 부동산 관련 세금 인하 등 수없이 많은 감세 정책, 기업 감세, 부자 감세만 해대면서 고용이 늘고 투자가 늘어 경제에 활력이 생길 것이라고 했으나 이미 이명박 때 감세는 기업 투자와 거의 관련이 없고 투자 결정 요인은 실적과 경기 전망이라는 것이 증명된 사실입니다. 윤석열 정부가 세수 감소에 대한 대책도 없이 계속 감세만, 감세 법안 시행을 고집해 밀어붙인 결과 지난해 삼고현상 등 불경기로 오십 대 기업의 당기 순이익은 줄었지만 사내 유보금은 오히려 증가해 법인세 인하분은 오십 대 기업의 곳간만 채우는 결과로 되는 문제를 야기했습니다. 이러한 무분별한 기업 감세가 계속될 경우 향후 오 년간 약 구십이조 원의 재정 펑크가 날 것으로 분석까지 나오는 데서 입으로는 민생을 말하고 실제로는 민생 토론회를 빗대어 재원 마련 방안도 없는 감세와 개발 정책을 쏟아내면서 민중을 기만하며 바보 취급을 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윤석열이 말하는 민생 챙기기는 말뿐입니다. 실상은 세금을 더 걷어들여 하겠다는 것으로 복지가 아닙니다. 민중의 호주머니에서 두 개를 빼앗아 손에 한 개를 쥐어주는 것은 복지가 될 수 없습니다. 실제로 무분별하게 기업의 세금을 감해주어 세수 부족으로 이어지고 사회 안전망 강화와 경기 부양을 위해 쓸 예산을 줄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위기는 가장 취약한 계층에게 집중되는데 생계급여 예산의 수급자 규모와 긴급복지지원 규모가 증가될 것을 고려하지 않았고 자활사업 예산은 감액됐습니다. 보육교사 처우 개선은 최저임금 인상률에도 미치지 못하는 수준이며 노인 요양시설 신축 예산은 편성조차 하지 않았고 건강보험 국고지원도 법적, 법정 지원금에 미치지 못하며 취약한 지역과 계층을 위한 의료 지원도 감액하는 등 공공의료 관련 예산도 대폭 삭감됐습니다. 결과적으로 기업 감세에 지역계층에 지원할 국고가 쓰여진 것입니다. 지난 삼 일 뉴스타파는 확보한 자료 분석 결과 검찰총장 시절 억대의 현금을 한날 한시에 전국의 검찰청에 나눠주는 전례 없는, 이전에는 없었던 입법부의, 입법부의 통제도 따르지 않는 초법적 세금 사용 행태, 특수활동비 집행에서 세금 사유화의 형태를 확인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윤석열 정부는 명백한 반민중 권력임이 확인되는 대목입니다. 민중정권을 세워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민중을 중심에 두는, 민심을 천심으로 여기는 민중 권력만이 민중을 위한 부정부패 없는 정치와 경제를 운영할 수 있습니다. 민중민주당의 오 대 환수는 권력 비리범, 친일파들, 반민중 재벌자본, 반민중 외국자본, 미군기지에 대해 환수를 실현하는 것입니다. 민중의 세금으로 배불리고 민중을 착취해 비대해진 환수 대상, 청산해야 할 세력이 빼앗아갔던 원래 민중의 것을 되찾아오는 것입니다. 윤석열이야말로 권력 비리범이며 친일파이며 반민중 재벌, 반민중 외국 자본을 비호하고 있는 친미호전 외세죽으로 미제국주의를 이 땅에 붙잡고 있는 첫 번째로 청산되어야 할 타도 대상입니다. 윤석열을 타도는, 윤석열 타도는 이제 미룰 수 없는 과제이고 민심의, 민심은 심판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우리 민중민주당의 환수복지 과정은 친일, 친미, 반일민족, 반민중 세력, 반, 반민중 세력을 청산한 후 사회경제 발전과 민중생활 향상을 빠르게 실현하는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윤석열 타도, 미제국주의 침략군대 철거는 민중의 심판 요구가 높은 만큼 가까이 왔습니다. 친미호전, 파쇼 독재, 윤석열의 파멸은 필연입니다. 민중이 주인으로 서는 민중민주사회를 앞당기는 길에 민중민주당은 언제나 앞장에서 투쟁할 것입니다. 투쟁!
네! 민중민주당 차은정 후보자의 연설 듣겠습니다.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민중민주당 차은정 후보자입니다. 여당을 제외하고 모두가 윤석열 심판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윤석열을 탄핵할 수 있는 힘을 달라고 호소하고 있습니다. 윤석열이 좋아하는 법의 잣대로 공정과 상식에 맞게 탄핵이 된다는 건 좋은 일이겠죠. 윤석열이 대통령의 자리에서 내려오는 순간 윤석열은 민중의 지탄을 받는 한낱 범죄자일 뿐입니다. 윤석열에겐 경제위기 민생 파탄을 해결할 대책이 없습니다. 윤석열은 처음부터 경제는 대통령이나 정부가 살리는 것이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윤석열은 처음부터 민생은 말로만 떠들었을 뿐 윤석열식 민생에 정작 민중은 없었습니다. 올 초 내내 민생을 반복하더니 윤석열은 독일, 덴마크 국빈 방문마저 민생 현안 때문이라고 취소했습니다. 나흘 전 국빈 방문 취소의 이유가 김건희 명품백 수수 논란이 아니라 민생 현안 때문이라고 말하는 것에 모두가 놀랐습니다. 윤석열이 순방 취소 두 달 전에는 해외 순방이 너무 잦다는 지적에 대해 순방이 곧 일자리 창출이자 민생이라고 말했기 때문입니다. 말인지 막걸리인지 모를 일입니다. 모두가 대통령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라고 친절하게도 언론 장악까지 하더니 헛소리는 매번 윤석열 자신에게서 나오고 시작됩니다. 윤석열의 망언만큼이나 이른바 국정은 엉망진창입니다. 국정수행 부정평가가 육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윤석열이 잘하는 없다, 잘하는 분야가 없다는 응답이 사십오 퍼센트에 이릅니다. 경제와 민생에 대한 기대는 접은 지 오래됐습니다. 외교안보, 경제, 정치를 비롯해 사회 모든 분야에서 후퇴, 후퇴를 거듭하는 현 시기, 우리 민중은 윤석열의 무능에 부패에 질릴 대로 질리고 분노에 분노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반윤석열 민심이 얼마나 무서운지 윤석열과 그 무리만 모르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윤석열이 타도될 머지않은 미래, 윤석열 타도 후에 도래할 미래에 대해 준비해야 합니다. 해방 후 기회를 잃었던 민중 정권의 염원을 어떻게 실현할 것인가에 대해 모두들 얘기하지 않고 있기에 더욱 민중민주 사회에 대한 전망을 그려야 할 때입니다.
윤석열이 타도된 후 우리는 민중 정권을 수립해 환수복지 민중민주 세상을 실현할 것입니다. 누구나 민생을, 복지를 얘기하지만 그 재원은 또다시 우리 노동자 서민의 주머니에서 빼앗으려 하고 있습니다. 노동자 서민을 상대로 한 증세, 증세하여 복지할 수 없습니다. 기업 고소득자를 상대로 감세한다고 겉으로는 그렇게 말했지만 정작 누구의 배를 불렸습니까? 이명박, 박근혜와 같은 권력형 비리범들에게서, 박정희, 전두환과 같은 파쇼 독재 범죄자들에게서 환수, 환수해야 합니다. 이재용과 같은 재벌이 착취해간 우리 노동자들의 피땀도 환수해야 합니다. 각종 조세 감면과 국공유 토지 제공 등 특혜를 받고도 먹튀하는 론스타, 맥쿼리 같은 외국 자본들에게서도 환수해야 합니다. 미 군정부터 내내 우리 땅을 무단으로 사용하고 있는 미군 기지까지도 환수의 대상입니다. 미군은 주둔 이래 단 한 번도 미군 기지 부지 임차료를 지불한 적이 없으면서도 지난해에만 일조 일조 삼천억 원의 주둔비를 가져갔습니다. 광화문에 있는 저 미국 대사관의 부지 사용비 체납액은 이천십팔 년 기준으로 구백억 원이 넘습니다. 우리 민중의 피땀을 이제 우리 손으로 걷어들여야 합니다. 환수는 빼앗긴 것을 되찾는 것입니다. 복지는 되찾은 것을 돌려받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모두 평등하게 복지 혜택, 복지 혜택을 누릴 수 있는 자격이 있습니다. 단 한 사람도 복지의 대상에서 제외돼서는 안 됩니다. 환수복지로 실업 문제, 비정규직 문제를 해결합시다. 정규직, 비정규직 격차를 해소할 게 아니라 비정규직을 정규직으로 만들면 됩니다. 무상교육, 무상의료는 환수로 마련된 재원이면 충분합니다. 토지와 주택을 소수가 차지해서 배를 불릴 게 아니라 공동체의 이익을 위해 사용하는 사회 시스템을 만들어야 합니다. 이러한 환수복지의 미래는 불가능한 꿈이 아닙니다. 누가 어떻게 할 것인가? 윤석열 독재를 타도한 뒤 우리 민중의 힘으로 민중민주당이 할 수 있습니다. 현재 사회 구조 안에서 선거로 세상을 바꾸는 것은 하늘의 별따기란 걸 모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윤석열 독재를 타도해야 한다고, 이것이 가장 시급한 우리의 과제라고 힘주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더 이상 빚지지 않는 사회를 만듭시다. 이승만, 박정희, 전두환으로 이어졌던 독재 권력들, 민간 정부의 탈을 쓰고 비리를 일삼은 김영삼 정부와 같은 세력들, 이명박, 박근혜와 같은 부정부패범, 국정농단 세력들이 더 이상 권력을 잡지 못하는 사회를 만듭시다. 그리하여 오늘도 내일도 살맛나는 우리의 세상을 만들어갑시다. 그 길에 민중민주당이 항상 앞장에 설 것입니다. 이 시대 우리 민중의 요구를, 가장 절박한 요구를 듣고 그 요구를 실현하기 위해 거리에서 창당했던 그 마음으로 틈없이 투쟁해 나갈 것입니다. 윤석열 독재 타도, 미군 철거, 민중 권력 쟁취, 환수복지 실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들을 함께할 환수복지의 당, 민중민주의 당, 민중민주당이 함께하겠습니다. 우리 민중의 행복한 세상을 위하여 윤석열 독재부터 타도하고 반드시 민중 권력을 쟁취하여 환수복지 민중민주 세상을 앞장서서 만들겠습니다. 투쟁!
구호 외치며 마치겠습니다. 우리 민주 다 죽이는 윤석열 타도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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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패무능 검찰 독재 윤석열 타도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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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생 파탄 전쟁 책동 윤석열 타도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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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중 권력 쟁취하여 환수복지 실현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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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쟁! 투쟁!